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소망의 첫 번째 비행기. 코리아 왔습니까? <laughs> 예, 한국으로 입국할 때는 이게 큐코드를 미리 해두는 게 편합니다. 그래야 이게 간편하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 안 하면 좀 기다리고 좀 복잡해집니다. 꼭 하셔야 됩니다. 큐코드. 지금 사랑이하고 저는 먼저 나왔고 집사람하고 이제 소망이만 입국 심사 끝나고 나오면 됩니다. 지금 확실히 이 한국 심사하는 직원분들이 훨씬 친절해. 아, 그 필리핀 그 직원들은 진짜 야방이라고 해야 되나요? 중에 깔랑깔랑하고 거칠거칠하는데 확실히 우리 한국 공무원분들, 공무원 맞죠? 직원분들 너무너무 친절하고 착하고 좋습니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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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지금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공항 버스가 없습니다. 서울 가는 게 없어요. 지금 자리가 없어요. 다행히 우리 구독자님 만나서 지금 구독자님께서 지금 도와주고 계십니다. 택시 잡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와, 차 진짜 좋아. 차가요. 차가 뭐냐면은 어, 좋아 좋아. 태어나 또 이렇게 좋은 차 또 처음 타봅니다 진짜. <laughs> 자, 삼촌 고맙습니다 해봤나?
감사합니다.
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해야지. 유찬이도 삼촌 고맙습니다 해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아침에 또 어떻게 우연히 연락이 됐어.
네, 그, 아, 저도 저도 몰랐어요.
참 이렇게 연락이 되네.
그 피씨알 받아야 되는지 몰랐어요.
음. 음. 오늘 아침에 피씨알을 늦게 받으셔서 막 서두르셔서 겨우 어떻게 받았는데 뭐 제가 크게 도와드린 거 없는데 또 감사하다고 하셔서 또 저도 이렇게 도움을 받습니다. 세상 사는 게.
못 들어올 줄 알고.
<laughs> 소망아, 코리아 어때? 코리아 좋아? 코리아 진짜 좋아? 뭐 좋긴 뭘 네가 알아? 좋긴 뭘 좋아?
What do you want to do?
Eat ice cream.
어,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필리핀 wala ice cream? Candy, aboy.
어, 안돼 안돼. 이게 장난꾸러기 또 장난꾸러기. 응.
Oh, picture tayo with mommy ang
저기 다 왔다. 저기 보이지? 저기 저기. 소망 저희가 여의도야, 여의도. 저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집이야. 저기가 저기 있어.
아빠, 할아버지 어디 있어?
할아버지는 지금 필리핀에 있고 할머니만 저기 있잖아.
몰라?
여의도가 참 올 때마다 맨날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육삼 빌딩. 옛날에는 아빠가 조금 했을 때는 육삼 빌딩이 최고 높았는데 지금은 더 높은 데가 많죠? 여의도 하면 그래도 육삼 빌딩 아니겠습니까 진짜.
자율주행이 되니까.
자율주행?
예, 그러니까 이제 골프 치러 갔다가 올 때 너무 피곤하잖아요.
아, 이거 지가 운전하는 거야? 지가 알아서?
예.
영화 속에 나오는 그런 차?
예, 아까 올 때도 자율주행 하고 왔는데.
<laughs> 아, 그래요?
예.
지가 운전한 거예요?
예.
우리 또 구독자님 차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게 <laughs> 올해 모델인데 차값이, 차값이 무려 팔천만 원. You know how much did car?
팔천.
Over three million peso. 어, 어야, 지금 이거 필리핀에 웬만한 집 한 채가 왔다 갔다 하는 차입니다 지금.
네.
야. <laughs> 여기다 아빠 학교, 고등학교다. 여의도 고등학교. 예, 좀만 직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학교도 많이 변했다.
왜 봐?
감사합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놀다 가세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 시대 많이 줬습니다. Salamat po. <laughs> 아우, 차 좋아, 좋아, 자. 자, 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어요. 아이고. 이놈들 오자마자 놀이터부터 간다고, 진짜. 어? <laughs> 내일부터 실컷 여기 놀 거야, 실컷. 아빠랑 맨날 실컷 놀자, 여기서. 자, 우리 할머니가 엄청 기다린다. 빨리 가자. 이건 뭐야? 유찬아, 너 이거 뭔지 알아? 이게 쓰레기통인데, 이거 뭐, 뭐야, 이게? 아유, 헷갈려, 헷갈려. 아, 음식물 쓰레기. 이제 벽이 다 있네. 나날이 좋아지는 영등포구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했어? 어? 아, 이거 신기해? 마냥 신기해. <laughs> 가자, 소망 가자. 여기 할머니 가자. 음.
너 방송해야지. 너 방송해야지.
야, 이 집은 제가 지금 십 년, 이십 년 만에 오는 거예요. 왜냐면은, 야, 이 집은 항상 전세 내줬었거든요. 근데 지금 얼마 전부터 이제 어머니가 들어와서 사시는 건데, 야, 제 이 집은 저도 지금 십 년 넘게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야? 야, 지금 배고픈데 그냥 지금 막, 아유, 야, 막 배가 지금 고파서 난리 났습니다. 초밥까지. 야, 어머니 너무 많이 고생하셨다.
아, 방을 아예 꾸며놨구나. 애들 온다고.
과자 잔뜩 사놨어 여기다가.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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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 이렇게 해놓고. 야. 동치미 아니에요? 동치미? 아이고, 야, 시원하고 맛있겠다, 진짜. 우리 어머니가 신경 엄청 썼나봐요, 지금. 이거 하느라고 엄청 피곤했겠는데, 어? 소망아, 얘 코리아 어때? 어? <laughs> 이거 뭐야, 이거는? 야. 전에는 한국 오면은 항상 저기 마포 쪽에 이렇게 한 방 두 개짜리 이렇게 호텔 같은 거 얻어 썼는데, 아, 이번에는 이제 집에서 지내니까 아주 그냥 많이 편합니다. 저기 옛날 엠비씨 방송국이 있었는데 지금은 야, 무슨 이렇게 아파트 이거 뭐라고 하죠? 하여튼 지상복합 뭐 이런 게 들어왔습니다. 아, 많이 변했네 여의도도. 이거 제가 좋아하는 알타리 어머니 또 직접 하셨습니다, 진짜. 아유, 우리 부모님 마음은 똑같아 진짜. 아들이 크나 작으나 항상 이렇게. 근데 저는 근데 부모님 고마운 거 잘 모르죠. 저도 항상 애들만 이뻐하는데 우리 다 부모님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어? 이거 이쁘다. 이거 소망이 선물인가? 뭐야 이게?
요리사 불러다가 했어.
아, 요리사를 불러가지고 이걸 했다고?
내가 프라이시하고 내가 사오고.
하하, 야.
저기 뭐야 이거 민어 이거 철이래.
아, 민어.
아니 민어인가 이거.
연어 아니 연어?
아니 아니야. 그리고 이거 전복.
야, 이 전복 봐, 전복.
그리고 이제 또 이, 이, 이거는
배추김치도 맛있고, 알타리도 맛있고, 이 고추 이것도 맛있고, 이 동치미도 맛있고. 아, 진짜 맛없는 게 하나도 없어. 너무너무 맛있어 진짜. 아, 김치 너무 맛있어 진짜. 끝내줘요, 끝내줘. 진짜 최고, 최고. 아, 어, 진짜 맛있어. 아, 싼미글이랑 비교 안 돼. 이게 더 맛있어. 맛없어? <laughs> 나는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laughs> 역시 맥주는 하여튼 뭐 이거 한국 맥주인지 모르겠지만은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